매일미사 말씀 2025년 11월 28일 금요일 녹 연중 제34주간 입당 성가 226번 하느님 자비하시니 김금자 작곡.
하느님 자비하시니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애련함이 크시오니 내 죄를 없이 하소서. 내 잘못 씻어주시고 내 허물 없애주소서. 간절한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 나의 재산은 통회 간절한 마음이니 파수어진 이 마음을 나 주의 보지 마시고 인자로 돌아보시며 기꺼이 받아주소서. 간절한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높이 일컬어 드리오니 나의 마음 열으소서. 내 입이 당신 찬미를 끝없이 노래하리니 어여삐 받아주소서. 간절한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입당송 시편 85, 84, 9 참조. 당신 백성, 당신께 충실한 이, 당신께 돌아오는 이에게 주님은 진정 평화를 말씀하신다. 본기도. 주님, 믿는 이들의 마음을 일깨우시어 저희가 거룩한 구원의 열매를 풍성히 거두며 주님의 자비로 더욱 큰 은총을 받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제1독서. 사람의 아들 같은 이가 하늘의 구름을 타고 나타났다. 다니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7장 2니은에서 14절. 나 다니엘이 이 밤의 환시 속에서 앞을 보고 있었는데 하늘에서 불어오는 네 바람이 큰 바다를 휘저었다. 3 그러자 서로 모양이 다른 거대한 짐승 네 마리가 바다에서 올라왔다. 4. 첫 번째 것은 사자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를 달고 있었다. 내가 보고 있는데 마침내 그것은 날개가 뽑히더니 땅에서 들어 올려져 사람처럼 두 발로 일으켜 세워진 다음 그것에게 사람의 마음이 주어졌다. 5. 그리고 다른 두 번째 짐승은 곰처럼 생겼다. 한쪽으로만 일으켜져 있던 이 짐승은 입속 이빨 사이에 갈비 세 개를 물고 있었는데 그것에게 누군가 이렇게 말하였다. 일어나 고기를 많이 먹어라. 6. 그 뒤에 내가 다시 보니 표범처럼 생긴 또 다른 짐승이 나왔다. 그 짐승은 등에 새의 날개가 4개 달려있고 머리도 4개였는데 그것에게 통치권이 주어졌다. 7. 그 뒤에 내가 계속 밤의 환시 속에서 앞을 보고 있었는데 끔찍하고 무시무시하고 아주 튼튼한 네 번째 짐승이 나왔다. 커다란 쇠 이빨을 가진 그 짐승은 먹이를 먹고 으스러뜨리며 남은 것은 발로 짓밟았다. 그것은 또 앞의 모든 짐승과 다르게 생겼으며 뿔을 10개나 달고 있었다. 8. 내가 그 뿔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그것들 사이에서 또 다른 자그마한 뿔이 올라왔다. 그리고 먼저 나온 뿔 가운데에서 세 개가 그것 앞에서 뽑혀나갔다. 그 자그마한 뿔은 사람의 눈 같은 눈을 가지고 있었고 입도 있어서 거만하게 떠들어대고 있었다. 9. 내가 보고 있는데 마침내 옥좌들이 놓이고 연로하신 분께서 자리에 앉으셨다. 그분의 옷은 눈처럼 희고 머리카락은 깨끗한 양털 같았다. 그분의 옥좌는 불꽃 같고 옥좌의 바퀴들은 타오르는 불 같았다. 10. 불길이 강물처럼 뿜어나왔다. 그분 앞에서 터져 나왔다. 그분을 시중드는 이가 백만이요 그분을 모시고 선 이가 억만이었다. 법정이 열리고 책들이 펴졌다. 11. 그 뒤에 그 뿔이 떠들어대는 거만한 말소리 때문에 나는 그쪽을 보았다. 내가 보고 있는데 마침내 그 짐승이 살해되고 몸은 부서져 타는 불에 던져졌다. 12. 그리고 나머지 짐승들은 통치권을 빼앗겼으나 생명은 얼마 동안 연장되었다. 13. 내가 이렇게 밤의 환시 속에서 앞을 보고 있는데 사람의 아들 같은 이가 하늘의 구름을 타고 나타나 연로하신 분께 가자 그분 앞으로 인도되었다. 14. 그에게 통치권과 영광과 나라가 주어져 모든 민족들과 나라들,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를 섬기게 되었다. 그의 통치는 영원한 통치로서 사라지지 않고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다니 3장 75, 76, 77, 78, 79, 80, 81, 59니은 영원히 찬송하고 찬양하여라. 산과 언덕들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영원히 찬송하고 찬양하여라. 땅에서 싹트는 풀과 나무들아 모두 주님을 찬미하여라. 영원히 찬송하고 찬양하여라. 샘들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영원히 찬송하고 찬양하여라. 바다와 강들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영원히 찬송하고 찬양하여라. 용들과 물에 사는 모든 것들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영원히 찬송하고 찬양하여라. 하늘의 모든 새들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영원히 찬송하고 찬양하여라. 온갖 짐승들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영원히 찬송하고 찬양하여라. 복음 환호송. 루카 21장 28절 참조. 알렐루야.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다. 알렐루야. 복음. 너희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아라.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21장 29에서 33절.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29 비유 하나를 말씀하셨다. 무화과 나무와 다른 모든 나무를 보아라. 30 잎이 돋자마자 너희는 그것을 보고 여름이 이미 가까이 온 줄을 저절로 알게 된다. 31 이와 같이 너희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아라. 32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모든 일이 일어날 것이다. 33 하늘과 땅은 사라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 준비 성가 250번. 굽어보소서 성모여.
굽어보소서 성모여, 인자하신 모여, 예로부터 어머니께 겸손된 마음으로 간절히 애원하며 전달을 구하는 자 늘 이끌어 주심을 우리 믿나이다.
예물기도. 주님, 주님의 명에 따라 바치는 이 거룩한 예물을 받으시고 저희가 언제나 주님의 계명을 지켜 주님의 사랑에 합당한 제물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신령 성체의 기도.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티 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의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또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영성체 성가 154번. 주여 어서 오소서. 필 프라이더 부흐너 작곡 이문근 편곡. 499번. 만찬의 신비. 알디 피어솔 작곡 이순규 역사.
주여 어서 오소서. 내 마음에 오소서. 애타게도 바라니 어서 빨리 오소서. 온 세상의 모든 복 만족함이 없으니 주의 사랑 내 맘에 만족하고 남도다.
만찬의 신비는 예수의 몸이시며 십자가의 신비는 예수의 피다. 거룩한 빵과 포도주 우리들의 양식 생활하신 우리 주 늘 함께 하소서. 교회의 신비는 예수의 몸이시며 이 평화의 신비는 예수의 피다. 우리가 먹는 이 빵은 형제를 이룬다. 이 제대 둘레에서 사랑이 자란다. 생명의 신비는 예수의 몸이시며 이 계약의 신비는 예수의 피다. 기쁨 중에 주의 만찬 이루어지도다. 성부께 큰 감사와 찬미를 드리세.
영성체송 시편 117, 116, 1에서 2. 주님을 찬양하여라. 모든 민족들아, 우리 위한 주님 사랑 굳건하여라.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전능하신 하느님, 이 거룩한 제사에서 성체를 모시고 기뻐하오니 저희가 언제나 하느님 곁에 머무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이번 한 주간 우리가 독서로 듣고 있는 다니엘서는 묵시 문학에 속합니다. 묵시 문학은 절망적인 역사의 상황을 배경으로 하면서 하느님께서는 그럼에도 역사에 변함없는 주인이시며 불합리하기 짝이 없는 사건들조차도 하느님의 통제 아래 있다는 믿음을 환시와 상징 등으로 표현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묵시 문학으로는 다니엘서가 대표적입니다. 다니엘은 기원전 6세기 바빌론 제국의 네부카드네자르와 그의 아들 벨사차르, 이어서 바빌론을 장악한 메디아 왕조의 다리우스와 페르시아 왕조의 키루스까지 세 왕조에 걸쳐 4명의 임금을 두루 섬긴 인물입니다. 다니엘서는 기원전 2세기에 유다인들이 안티오코스 4세의 박해를 받던 시기에 쓰였다고 추정됩니다. 자신을 스스로 신의 현현이라는 뜻의 에피파네스라고 불렀던 임금이 억압하던 시대에 다니엘서의 저자는 과거의 역사를 빌려와 백성들에게 큰 위안을 준 것이지요. 다니엘서 1에서 6장에는 유다인 청년 다니엘에 관한 일화 6개가 소개됩니다. 바빌론과 페르시아 임금들의 통치 아래에서 다니엘은 친구들과 함께 하느님에 대한 충실함을 잃지 않고 살아갑니다. 미래에 대한 묵시적 환시를 담고 있는 7에서 12장은 묵시 문학의 대표적 예입니다. 이스라엘의 원수들, 특히 안티오코스 4세의 파멸에 초점을 둔 4개의 상징적 환시가 나오는데 주목할 만한 부분은 오늘 독서로 읽는 7장입니다. 바다에서 올라오는 4마리의 짐승들 환시에 이어 사람의 아들 같은 이가 하늘의 구름을 타고 나타나 연로하신 분께 가자 그분 앞으로 인도되었다. 다니 7장 13절 라는 환시가 나오는데 참된 하느님의 왕권과 그에 따른 희망이 선포되기 때문입니다. 파견성가 521번 고통도 없으리라. 이종철 작곡.
하느님이 몸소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 주시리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으리라. 고통도 없으리라. 하느님이 몸소 그들의 손에서 모든 환난을 거둬 주시리니 다시는 주림이 없고 피로도 거짓 다툼도 불화도 없으리라. 불화도 없으리라. 하느님이 몸소 그들의 맘에서 모든 번민을 씻어 주시리니 다시는 불안이 없고 신임도 안타까움도 절망도 없으리라. 절망도 없으리라.